안녕하세요, 바비에요. 오늘은 수지 립스틱으로 더 유명한 더페이스샵 모이스처 립스틱 말린장미 색상에 어울리는, 그리고 심지어 올 더페이스샵 제품만을 이용해 원브랜드 메이크업을 준비했어요. 다가오는 봄에 어울리고 발렌타인데이에도 누구나 분위기 있어 보일 수 있는 원브랜드 말린장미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. 요즘 입술이 다 불어 터져버려서 먼저 가장 중요한 쉐어버터 립밤 발라줄게요. 오늘은 기초부터 모두 보여드릴 건데요. 이 유리병은 더페이스샵 더 테라피 퍼스트 세럼인데 거의 물 같은 제형이라 함께 들어있는 녹차 필링 코튼에 묻혀 토너처럼 얼굴을 닦아내기 좋아요. 세럼인데 생각보다 묽은 타입이에요. 이 세럼은 안에 오일이 함께 있어서 유분감이 많을 것처럼 보이지만 흡수가 굉장히 빨라 바르면 윤기와 탄력감이 딱 돋보이는 것 같아요. 이제 크림보다 더 촉촉한 오일 크림이에요. <laughs> 열어보면 일 층에 세 가지 에센셜 오일이 있어요. 스파츌라를 사용해서 큰 원을 그리듯이 두 층을 섞어 사용하면 돼요. 이렇게 사용하면 더 촉촉하고 높은 밀착력의 효과를 볼 수 있어요. 우선 컨실러 브러쉬에 멀티스틱 내 파운데이션을 살짝만 묻혀서 잡티를 좀 커버해줄게요. 그리고 더 페이스샵의 피지 잡는 수분 쿠션인데요. 발림성은 굉장히 촉촉한데 마무리감이 보송해요. 오일 컨트롤 기능이 있어서 피지 분비를 억제해주고 마른 장미 메이크업에 어울리게 마무리감이 매트해요. 브라운 색상의 더페이스샵 브로우 래스팅 파우더 앤 펜슬 제품으로 자연스럽고 섬세한 눈썹 표현을 해볼게요. 제품명 그대로 파우더와 펜슬이 함께 있는 제품이에요. 상단의 브로우 펜슬로 제 얼굴형에 어울리는 늘 하는 일자 눈썹 모양을 잡아준 다음 하단의 파우더 팁으로 눈썹 중앙부터 앞머리까지 이어줄게요. 짠! 제가 오늘 말린장미 메이크업을 한 게 바로 이 섀도우를 보고 생각하게 된 것인데요. 베이스 컬러부터 포인트 컬러까지 알차게 구성되어 있는데 작은 키트의 섀도우 팁은 두 개나 내장되어 있어요. 가운데에 매트한 분홍 분홍이를 베이스 컬러로 먼저 눈두덩이에 살짝 깔아줄게요. 이 베이스는 마른 장밋빛에 정말 가깝고 발색도 잘 되어서 평소 활용도가 높은 베이스 색상이에요. 작은 브러쉬로 눈꼬리 라인부터 눈 아래 중간 라인까지도 한 번 더 발색해 그라데이션을 줄게요. 그리고 펄이 은은하게 들어가 있는 세 번째 컬러를 쌍꺼풀 부분에 옅게 발라줘요. 일 번 컬러는 펄이 많고 입자도 큰 연분홍빛이라 엄청 반짝반짝 빛나요. 마무리로 얘를 아이 홀에 톡톡 얹고 언더에도 발라 하이라이터처럼 사용해주면 영롱하면서 은은한 듯 매력적인 눈매 연출이 되었죠? 이제 뷰러로 속눈썹을 먼저 컬링하고 잉크라이너를 사용해 아이라인을 그릴 건데요. 평소 잘 사용하지 않는 잉크라인이지만 한 번의 드로잉으로 매끈하고 또렷한 라인을 완성할 수 있어요. 점막까지 꼼꼼히 채워 그려준 다음 꼬리를 살짝 도톰하게 빼주어 눈매가 또렷해 보이도록 강하게 연출할게요. 여리여리한 인형 눈매를 완성해주기 위해 볼륨, 롱 래쉬, 그리고 컬링까지 모두 올인원으로 있는 더페이스샵 메가 프루프 마스카라를 발라줄게요. 속눈썹 뿌리부터 아래에서 위 지그재그 방향으로 빗어 올려줍니다. 마스카라까지 아이 메이크업이 완성된 것 같지만 더욱 강렬한 고혹적인 마른 장미의 느낌을 주기 위해 섀도우를 한 번 더 발라줄 거예요. 아이라인을 그린 곳을 따라 포인트 퍼프를 따주고요. 그 다음 삼각존에도 더 진하게 채워 눈을 점점 그윽하게 만들어줄게요. 이전 영상들에도 자주 등장한 제품인데요. 제가 개인적으로 더페이스샵 립 제품 중에는 가장 자주 쓰고 좋아하는 모이스처 터치 립스틱 블루밍 로즈 색상이에요. 얘를 입술에 터치한다는 듯이 안쪽에 꼼꼼하게 발라준 다음에 입술선을 따라 쓱 발라주면 치크는 이 보들보들한 쿠션 텍스처 질감의 코랄 색상 블러셔를 사용할 건데요. 내장된 퍼프를 사용해 내용물을 적당히 묻혀준 다음 웃었을 때 올라오는 애플존에 퐁퐁 두드려줍니다. 어때요? 원브랜드 특집으로 오늘은 로드샵 대표주자 중 하나인 페이스샵 제품만을 이용했는데요. 특정 브랜드 내 좋은 제품을 발굴하고 그 특성을 알 수 있는 시간이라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올해는 더더 많이 웃고 더더욱 이뻐집시다. 안녕!